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더 좋은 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요, 경기 광주 삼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동 중에서도 삼동 역세권의 위치, 그리고 제일 근접한 위치가 아닐까 생각하는 현장인데요. 도보로 약 한 6, 7분이면 삼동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리로는 약 600m 정도의 떨어진 거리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도보로 삼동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동역 주변에는 각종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인프라, 그리고 교통망까지 잘 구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 약 5분 정도면은 가까운 물빛공원을 애완견 산책, 운동까지 가능한 그런 공원도 잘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바로 옆 동네가 성남이기 때문에 성남, 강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그런 가정에게도 굉장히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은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 구조 좀 잘 나왔습니다. 확장도 잘 된 것 같고요. 분양가는 3억 2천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은 전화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기 광주를 통틀어서 도보권으로 전철역을 이용할 수 있는 현장 중에서는 제일 가까운 축에 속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삼동역 도보권 약 600m에 위치한 복층빌라 현장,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요, 바로 앞에 보이는 도로가 3번 국도입니다. 3번 국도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갈마터널이 나오고요. 갈마터널만 지나시면 바로 성남으로 진입할 수 있는 최요충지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는 제 끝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쪽에 바로 삼동역이 제 육안으로 보이고요. 도보로 약 6, 7분이면 갈 수가 있고, 거리상으로는 한 5, 600m가 지금 내비상 찍히고 있는 거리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광역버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바로 갈마터널 지나시면 바로 성남권, 그리고 3번 국도 바로 국도변 조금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인데요. 그리고 현장 바로 앞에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바로 앞에 시내버스가 다닙니다. 이 시내버스 이용을 하시면 더 빠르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같고요. 도보로 한 5분 정도 걸어가시면 광역버스 이용하실 수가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 보실 현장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도 빌루트기 구조와 야외 주차 150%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비밀번호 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계단 6칸입니다. 계단 6칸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채널 CCTV 설치되어 있고요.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크지는 않고요. 8인승으로 되어 있네요. 자, 오늘 보실 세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방화문으로 잘 두껍게 잘 만들어 놨고요. 코맥스 디지털 도어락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현관 내부부터 설명드리자면요. 좌우 폭이 조금 넓게 나온 그런 현관의 구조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 3칸 이렇게 T컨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닫이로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전형적인 3베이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3베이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중간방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거실, 그리고 거실 안쪽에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좌측편에 메인 욕실, 안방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이 거실, 그리고 방 하나가 이렇게 계단방으로 빠져 있습니다. 자, 순서대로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전용이 18평 정도 나옵니다. 1층 전용이 18평이고요. 그리고 확장이 꽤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층 면적만 실평수 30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 2층 도합해서 약 55평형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 2층 도합 55평형 복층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거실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거실은 좌우폭과 아트월 소파월이 매우 넓게 나온 거실 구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아트월 공간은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창은 KCC 이중창호를 사용한 전창입니다. 그래서 밖으로 보이는 전망이 굉장히 탁 트여 있습니다. 막힘은 없고요. 사생활 침해 같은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마주하는 공간이 없고 동간거리도 꽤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비가 와도 괜찮은 렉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위쪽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월 공간도 여유로워요. 이렇게 공간이 꽤 넓게 잘 나왔고, 바닥은 베이지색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은 LED 메인 조명, 그리고 테두리 조명, 그리고 직부등까지 해서 메인 등을 안 켜셔도 은은하게 비칠 수 있는 보조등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형 TV 이렇게 거치하셔도 될 넉넉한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 넓이도 꽤 잘 나왔습니다. 아주 넓고요. 주방 활용하시는데도 꽤 도움이 되는 그런 구조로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안정되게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사이에 이렇게 인테리어장이 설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쁘게 인테리어 할 수 있는 인테리어 소품들 이렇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식탁 공간입니다. 여기가 식탁 등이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밑으로 지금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일랜드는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4, 5인용 앉으셔서 식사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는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의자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별도의 식탁이 필요 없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좌측편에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수납 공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양문형 한 대만 배치하실 수 있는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키 큰장으로 수납 공간 잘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에도 상하부장 올 화이트의 화사함이 돋보이는 그런 주방인 것 같습니다. 백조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여기는 가스레인지 한샘 제품으로 3구짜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세코 제품의 넓은 환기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는 안정감 있는 주방 구조인 것 같고요. 냉장고 한 대는 이렇게 다용도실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은 주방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미닫이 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폭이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나무 모양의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장판이 아닙니다. 타일로 되어 있고 위쪽에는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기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공간에는 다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짜드렸고요. 위쪽에는 보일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보일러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레바로 설치를 해 드렸네요. 위쪽에도 다 수납 공간 짜드렸고요. 이쪽에는 넓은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꽤 폭이 넓은 다용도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안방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폭 좁지 않아요. 좀 넓은 구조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도 넓은 창으로 답답하지 않게끔 잘 빼드린 것 같아요. 자, 여기 각 창마다 렉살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문을 여셔 가지고 좀 환기까지 가능한 그런 구조로 잘 짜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은요, 붙박이장 여기 한 11자 정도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침대에 놓으셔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방의 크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이 일반적인 화장실보다 조금 더 폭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샤워 공간까지 충분히 잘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도 환기창 그리고 환풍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한 안방 욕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일도 깨끗하게 그레이 투톤으로 잘 만들어 드린 것 같고요. 바닥을 보시면 여기가 샤워 공간 충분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일반적인 구조보다 안방 화장실 폭이 조금 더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과 수건 수납장까지 넓게 잘 만들어 드렸네요. 그리고 안방 맞은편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도 구조가 아주 넓습니다. 보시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집의 최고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화장실 두 개에 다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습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곰팡이가 발생한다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환풍기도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도 넓은 해바라기 샤워기로 잘 만들어 드렸네요. 이 화면을 한번 돌려보면요, 이렇게 넓은 폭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서 이 폭까지 굉장히 넓고, 그리고 높이도 굉장히 잘 뽑아냈기 때문에 샤워하는데 답답함이 전혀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폭 넓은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세면기와 모든 욕실 도기들은 도비도스 제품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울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수건 수납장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방 한번 보실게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사이즈가 꽤 괜찮고요. 성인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벽지는 그레이 톤으로 약간 모던한 느낌이고요. 여기도 KCC 이중창으로 잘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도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계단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침실방으로는 사용하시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여기는 수납 공간이라든지 뭐 드레스룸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단 밑 공간은 이렇게 수납 선반 짜드렸고요. 그리고 계단 밑으로도 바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이쪽 공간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행거라든지 아니면 기타 잘 쓰지 않는 물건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미닫이로 중문을 한 개 만들어 드렸는데요. 자, 이 중문을 여시면 작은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넓진 않지만 약 한 평 정도 되는, 한 평 조금 넘는 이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드레스룸 하시기에도 조금 애매한 공간이고, 여기는 뭐 캐리어라든지 잘 쓰지 않는 물건들 수납하시면 될 것 같은 공간입니다. 뭐 그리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2층 계단은 원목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2층도 층고가 아주 좋습니다. 사람이 숙여서 갈 공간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서리 부분은 뭐 어차피 갈 일이 없기 때문에 조금 숙이는 경우가 있지만, 제가 보면은 자, 이 정도 공간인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충분히 이제 성인들이 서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성인이 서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되고요. 센터는 여유롭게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 층고는 아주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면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 가벽을 하나 설치를 하신다면 방을 하나 더 충분히 만드셔도 되는 그런 공간이 충분히 잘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2층에도 보일러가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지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천정 마감도 잘 되어 있고 조명도 충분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조 싱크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2층에서도 간단한 조리라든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만들어 드렸고, 싱크볼 그리고 배수시설 수전 잘 나와 있고요. 자, 한 구짜리 하츠 제품 쿡탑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쿡탑 앞에는 환기 잘 되시라고 환기창 넓게 잘 만들어 드렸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네요. 이렇게 네모 반듯한 구조 잘 만들어져 있고 층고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자, 2층에 마련된 방이 나와 있는데요. 방이 아주 넓고 짜임새 있게 쓸모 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이쪽 공간도 그렇게 가파르지 않아요. 이쪽 공간까지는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층고와 구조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도 방에도 창문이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앞에 뭐 막힘없이 전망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놀랄만한 공간에 욕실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아주 넓습니다. 여기 세탁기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김장 같은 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넓은 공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넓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제가 약간 숙이고 있는데 사람이 완벽하게 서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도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샤워기 그리고 그런 공간은 확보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변기, 세면기 나와 있고요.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수도시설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세탁기까지 배치가 가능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1, 2층 구조는 다 보셨고 마지막 테라스가 남아 있는데요. 테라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테라스는 2층 거실 정면에서 이렇게 나가실 수 있는 전창을 만들어 드렸고요. 창도 이렇게 넓게 잘 만들어 드린 것 같습니다. 열고 한번 가볼게요. 자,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테라스도 넓고 굉장히 프라이빗합니다. 옆집과 전혀 마주침이 없고요. 여기는 진짜 빨가벗고 선탠을 하셔도 될 만한 그런 프라이빗한 공간과 사이즈까지 완벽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방수시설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집과도 마주칠 일이 없고 안정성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view를 보시면 우리 집과 전혀 마주침이 없는, 그래서 프라이빗하고 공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뒤쪽으로는 전부 숲세권으로 다 만들어져 있고요. 저기 보이네요. 저기 앞에는 바로 삼동역이 보입니다. 그렇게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 이렇게 넓이도 아주 좋고 크기도 좋고 바베큐, 아이들 물놀이, 빨래 널기 충분히 다 가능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요. 문을 열고 가시면 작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창고 공간이 나오고요. 이렇게 여기도 잘 쓰지 않는 물건들, 오래 보관해야 될 물건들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린 삼동 역세권 복층빌라입니다. 경기 광주에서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로 역과 가까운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보 5분권 안에 모든 인프라가 다 만들어져 있고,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그리고 성남과 제일 밀접한 위치에 있는 삼동 역세권 복층빌라 현장이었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언제나 전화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다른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